보통은 정치하시는 분들이 우리 국민들을 지도한다 라고 생각하고 또 스스로 지도자라고 표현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왕조 시대에도 우리 백성이라고 불리는 소위 피지배 계층 민중들조차 하늘로 모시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1인 1표의 국민 주권 국가에서 저는 우리 주권자들의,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집단지성을 언제나 믿었고 또 우리 국민들께서 바라시는 일들에 최대한 집중해왔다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특별히 조직으로나 또는 뭐 정치적 후광이나 뭐 어떤 정치적 자산도 없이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것은 아마도 제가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국민의 일꾼으로서 제게 주어진 역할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작은 성과들이나마 많이 만들어서 우리 도민들의 삶, 또 우리 성남 시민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개선했다는 그 점에 대한 저는 포상이다, 격려다 이렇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제게 주어진 우리 주권자들께서 맡기신 일 한순간 헛되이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잘 수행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